야식 갑니다, 야식. 자, 나의 두 단골 휘라이트와 레이즈백. 자, Korean 소맥, Korean 비소맥. 핫소스는 기본이겠쥬. 청양고추, 트로피. 토핑은 원래 토요일에 하는 핑퐁? 뭔 소리 하는 거야? 역시 야식은 소맥. 저녁은 걸렀습니다. 와, 시원하다. 시원하다의 동네 시투하다. 세일할 때 사야죠. 아, 오늘 마트 가서 술 사오는데 대형마트 갔는데 와, 피자 졸라 싸던데. 고민했었죠. 근데 너무 일찍 가가지고. 와. <coughs> 역시 핫하게 먹어야지 덜 느끼합니다. 아, 나 시원하다. 대충 샀습니다. 뭐 비율이 있다는데 비율 그까이 거 뭐 그냥 대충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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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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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<coughs> 뭐야, 매. <coughs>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네. 이거 맛있다. 제가 한 2, 3일 전에 먹었던 불고기. 이거는 네이네이션, 콤비네이션. 이거 괜찮네. 이거 맛없다고 생각하고 있어. 아, 나를 알아주는 소맥이 있다. 같은 회사 거 아니야? 같은 회사 거네. 어쩐지.
뭐야 이거? 맞네. 같은 회사입니다. 그럼 같은 데서 회를 사 먹는 건가요? 왔다. 와, 이게 레귤러 사이즈인가? 예전에 제가 18인치를 혼자 다 먹었어요. 초슈퍼. 아, 지금 그렇게 못 먹겠더라고요. 이제는 그 말이 맞아요. 먹는 것도 힘듭니다. 느끼한 거 싫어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가성비에 죽여요. 어저께 치킨을 먹었기 때문에 옛날 통닭은 그래도 옛날 통닭이 짱이지. 피자 청양고추 토핑이지 예. 야, 나름대로 가뚝이야. 청양고추 피자 안 나올 거야. 나올 것 같은데. 야, 바로 이 맛이야. 이 맛이야. 동생은 누구야? 산맛이라고 있어요. 아, TV나 봐야겠습니다.